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그리고 e스포츠 사랑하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남서부의 중심 광주에선 전통 스포츠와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특별한 스포츠 도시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열정 넘치는 야구장에서는 야구팬들 뜨거운 함성이 울려 퍼지고 광주 FC 필드 위에서는 축구의 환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광주 페퍼저축은행 AI 페퍼스, 그리고 젊은 열기가 넘치는 광주도시공사와 슬래셔 e스포츠까지 이곳 광주는 다양한 스포츠 종목이 한데 어우러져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월간 광주 스포츠, 오늘은 이 역동적인 도시의 모든 스포츠 이야기 나누면서 경기를 넘어선 감동과 열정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이번 광, 월간 광주 스포츠 십일월 결산에서는 광주 연고를 하는 프로스포츠팀 중 이번 달에 진짜 경기가 있었던 팀들 중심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일단 소개를 하자면 광주 연고 프로스포츠 팀의 한 달간 이제 경기 이제 리뷰하는 컨텐츠가 되겠고요. 이렇게 이제 광주 이제 스포츠 팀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축구의 광주 FC, 배구의 광, 페퍼저축은행 AI 페퍼스, 그리고 e스포츠팀 광주 슬래셔의 경기 및 주요 소식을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한편 이제 기아 타이거즈, 이제 야구, 야구의 기아 타이거즈와 핸드볼의 핸드, 광주 도시공사는 십일월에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 결산에서는 제외했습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각 팀의 활약상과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세 팀 소개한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 먼저 광주 슬래셔입니다. 이터널 리, e스포츠 이터널 리턴 종목이고요. 광주 슬래셔 팀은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한 달 동안 진행된 이터널 리턴 마스터즈 시즌 나인 phase 원과 슈퍼컵 시즌 나인에서 상, 도전적이면서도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긴 했습니다. 먼저 이제 이터널 리턴 마스터즈 시즌 나인 phase 원의 그룹 스테이지 B조에서 사십오 점 오 점을 획득해서 네, 조 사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중위권의 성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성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브라켓 스테이지 사로 바로 넘어갔었는데, 아니, 녹아웃 스테이지. 그래서 녹아웃 스테이지 사에서는 삼십구 점을 획득해서 육 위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지는 못했지만은 네, 끈질긴 경기력으로 이제 어느 정도 좀 순위를 유지하는데 성공을 했었습니다. 다만 이제 어떤 좀 운영적인 아쉬움을 많이 묻어놨었던 경기를, 경기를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확실히 좀 이런 측면들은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어서 슈퍼컵 시즌 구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경기에서 C조에 지금 속해 있거든요. C조에 속해 있는데 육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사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사실 준결승 커트라인이 육 점 정도였기 때문에 사실 좀 위험한 점수였긴 했지만 타이브레이커 우위를 점하면서 그래도 준결승에 진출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높은 무대에 어쨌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그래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에 대해서 높은 순위를 바라볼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주 슬래셔는 phase 일에서 자신의 특유의 전략과 조합을 활용해서 경쟁력을 펼치긴 했지만은 이제 녹아웃 스테이지 점수 하락을 좀 겪은 것은 점수 경기 중에 일부 변수 상황이 어려웠기 때문에 분석되고 있고 운영적인 측면에서 계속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슈퍼컵에서는 이제 준결승 티켓 따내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더 진전된 경기력을 보여줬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한 달은 광주 슬래셔가 실력을 다지고 앞으로 있을 대회에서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 긍정적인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준결승 그리고 결승전까지 바라보면서 철저한 전략과 팀워크를 발휘해서 우수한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집중할 필요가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사실 준결승에서도 가장 낮은 시드로 사실상 참가하는 거기 때문에 도전자의 입장으로도 임해야겠죠. 경기 분석을 통해서 약점 보완, 특히 운영적인 부분 좀 많이 보완해야 될 것 같고 선수들 멘탈 관리나 전술적인 변화가 어느 정도 좀 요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일월을 통해서 확인된 경기력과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의 리터널 리턴 리그 및 슈퍼컵에서 뛰어난 경쟁력을 갖춘, 갖춘 팀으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라봅니다. 광주를 연고하여 활동하는 광주 슬래셔는 광주 e스포츠 팬들에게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들의 발전과 활약은 지역 e스포츠 문화 활성에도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자원과 지원과 관심이 이어서 광주가 이터널 리턴을 비롯해서, 비롯해서 다양한 e스포츠 종목의 중심지로 자리잡기를 바라봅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볼 팀은 광, 페퍼저축은행 에이아이 페퍼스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달간 진행된 V리그 여자부 경기 보도록 할 텐데요. 총 여덟 경기 소화했었습니다. 상위권 팀들과 대결도 있었는데요. 이제 강도 높은 일정을 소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한 점이 좀 돋보입니다. 경기별로 보면은 흥국생명을 삼 대 영으로 완파하는 쾌조의 출발을 보였었고요. 지에스카이텍스와의 접전에서도 삼 대 이로 승리하면서 팀의 상승세를 확립했습니다. 이제 그러나 구 일에는 이제 아쉽게 정관장에게 삼 대 영으로 패배를 기록했지만 십삼 일에는 다시 만난 흥국생명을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네, 십일월 중반에는 현대건설전 삼 승 일, 삼 대 이 승리와 정관장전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하면서 경기력 기복이 좀 일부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후반부 역시 이제 쉽지 않은 경기도 좀 펼쳐졌었는데요. 이십칠 일 열린 경기에서 한국도로공사에게 영 대 삼 패배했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의 경기에서도 이 대 삼으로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월간 마지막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삼 연패로 좀 마무리 지은 점이 좀 아, 아, 마음 아프긴 한데요. 하지만 이런 결과로 에이아이 저축은행, 에, 죄송합니다. 페퍼저축은행 에이아이 페퍼스는 리그 순위 현재 이 위를 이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치열한 상위권 구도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주목할 선수로는 이제 미들블로커의 역할을 하고 있는 시마무라 선수를 좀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올 시즌에 새롭게 합류한 일본인 용병인데요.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보여, 꾸준히? 네, 제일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지 않았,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물론 박정아 선수라든가 이제 부상 이후로 합류한 조이 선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시마무라 선수가 아무래도 제일 안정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경기력의 안정성이 어느 정도 갖춰지기도 했었기 때문에 네, 상위권 경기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체력 관리 그리고 경기 전략 보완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선수들의 컨디션 조절 그리고 전술 완성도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은 이제 십일월 한 달 동안 네, 페퍼저축은행 에이아이 페퍼스는 강팀과의 접전에서 귀중한 승리를 챙기기도 했었고요. 리그 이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선수 개개인의 활약과 팀워크가 조화를 이루면서 앞으로 남은 시즌이 기대되가 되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끈질긴 경기력 유지와 경-, 전략적 경기 운영이 팀 성적 향상의 열쇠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사 연속 탈, 사 연속 최하위를 기록했던 지난 시즌과 다르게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 이 불명예를 빨리 벗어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페퍼스 남은 경기 역시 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적이 좋다면 역시나 네, 이번 월간 광주 스포츠에서 다룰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축구 광주 에프씨가 되겠습니다. 네, 광주 에프씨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총 네 경기를 치르면서 네, 네 경기 치렀고 하이 스플릿 시즌 막판 경기를 치러, 치러냈습니다. 이 일 열렸던 경기에서는 제주 유나이티드, 제주 에스케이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완벽하게 제압하면서 월간 기분 좋은 스타트를 했고요. 이 경기에서 특히 수비라인의 견고함 그리고 중원에서 효과적인 볼 배급이 돋보였고요. 공격진은 결정적인 찬스를 정확하게 마무리하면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이후 팔 일, 팔 일 경기였던 대구와의 경기에서는 여-, 아쉽게도 영 대 일로 패배를 했는데요. 이 경기에서는 아무래도 스-, 상대방 집중 견제 그리고 코리안컵 결승전에 대비한 로테이션을 돌렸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사실 이제 영 대 영으로 끝날 수 있었는데 아쉽게 극장골을 넣-, 먹히면서 패배를 했었습니다. 날씨도 상당히 좋지 않았던 걸로 또 알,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공격 전개에서 좀 다소 제약이 있었고요. 수비진의 한순간 실수가 실점을 이뤄져서 좀 어려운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분위기 반전을 이뤄내는데 성공했는데 바로 이십이 일 울산전에서 이 대 영 승리를 장식하면서 다시 한번 팀의 저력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빠른 역습과 조직적인 팀플레이가 빛났고요. 강호의 수비력과 더불어서 집중력 경기 내내 유지된 점이 승리의 주요 요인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최근에 있었던 삼십 일 수원에프씨와의 경기에서도 일 대 영 신승을 거두면서 시즌을 기분 좋게 마무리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팽팽한 접전 속에서 단 한 골이 승부를 갈랐다는 점에서 치열한 집중력과 경기 운영 능력이 빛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십일월 월간 성적 삼 승 일 패는 광주에프씨 상승 동력으로 마무리 지었다는 점에서 좀 주목해볼 만할 것 같은데요. 최종 리그 순위, 아, 일단 월간 성적 삼 승 일 패를 기록했고, 최, 최종 리그 순위 십, 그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십오 승 구 무 십사 패를 기록했습니다. 수비 라인의 안정성, 중, 중원의 창의적인 플레이, 골 결정력 강화 등이 주요 과제로 남게 되었는데요. 이제 주요 선수 기록을 좀 더 보자면은 이제 득점에는 헤이스 선수가 십 득점을 기록을 했고, 최경록 선수가 사 도움으로 일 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공격 포인트에서는 헤이스 선수가 네, 십이 포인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결승, 겨, 경기 수 자체도 헤이스 선수가 가장 많은 경기 수를 뛰었었습니다. 무려 삼천칠백 분이라는 경기 시간을 소화했었습니다. 뭐 이외에도 이제 헤이스, 오후성, 신창무 등 다양한 선수들이 좀 활약을 해주면서 젊은 선수들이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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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laughs> 죄송합니다. 좀 많이 활약을 했고요. 특히나 이제 삼백육 개의 슈팅, 거의 이제 경기당 열 개, 열 개 가까운 그런 슈팅 숫자가 날렸던 만큼 공격적인 축구를 역시 이정효 감독님이 계속해서 지향을 하고 있고, 경기당 득점과 실점 모두 일 점 일 개를 기록할 정도로 나 치열한 난타전에 좀 능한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달 같은 경우에 단 일 실점으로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향-, 향후 십이월에 있을 코리안컵 결승 또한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특히 코리안컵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했을 시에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에 출전하는 만-, 출전하기 때문에요. 많은 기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번 K리그 경기도 마치게 되었었는데요. 이제 광주에프씨는 앞서 말했지만 다음 달에 있을 코리안컵 결승전에서 전북현대와 만나게 됩니다. 광주에프씨가 좋은 결과로 다시 한번 아시아 무대에 진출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광주 스포츠 결산을 마치겠습니다. 광주에프씨가 보여줬던 끈질긴 승부정신과 꾸준한 성장, 그리고 페퍼저축은행의 에이아이 페퍼스의 강력한 도전과 경기력, 그리고 광주 슬래셔의 활약까지 각각의 팀이 저마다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시즌이 종료, 이미 종료가 된 기아 타이거즈라든가 이제 시즌이 곧 시작될, 네, 광주 도시공사의 경기는 없었지만 광주 스포츠 전반의 열정과 끈기는 변함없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될 선수들의 도전과 지역 스포츠의 발전을 응원하면서 다음 달, 제발 다음 달에 네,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음, 감사드리고요. 영상 유익하였다 생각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